시간부터 제가 공부방 창업에 대한 모든 것이라는 큰 주제를 가지고 이제 순서대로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공부방뿐만 아니라 교습소 학원 오픈에도 필요한 부분들이 다 녹여져 있으니까 교육계의 창업을 준비하신다라면 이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일전에 말씀드렸지만 제가 공부방 지도사 과정이 다른 이제 예, 어, 회사를 통해서 어, 이 자격증 과정을 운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웹사이트에 공부방 지도사 이렇게 치시면은 그 회사 거로 연결이 되고 거기에서는 교육은 무료로 받으실 수 있고 자격증비만 내시면 돼요. 그런데 어, 굳이 뭐 나는 자격증이 필요 없다라고 하시면 이 유튜브 채널만 가지고도 공부방에 대한 전반적인 부분, 얘가 어, 준비에서부터 창업에 이르는 전반적인 그러한 내용, 그 다음에 거기에 운영 관리까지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를 아주 자세하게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제가 왜 이 공부방 창업에 대한 부분을 이렇게 이제 하나의 섹션으로 준비를 했냐면은요, 제가 이제 이쪽 교육계에 있으면서 제가 바라는 부분이 우리 경력 단절 여성들에게 새로운 목표와 꿈을 다시 찾아주고 우리 아이들이 만들어져가는 행복 공간을 만드는 게 저가 이 사업을 하는 굉장히 중요한 슬로건이기 때문에 그거를 실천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공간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학습센터 같은 형태가 있어주면은 좋겠다라는 걸 늘 생각을 하고 있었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그럼 도움이 되어 드려야 되는데, 그래서 공부방 지도사 과정도 운영을 하고 있고, 뭐 기타 다, 다양한 제가 한 일곱, 여덟 가지의 지도사 과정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교육계에 대한 전반적인 부분을 좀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 교육계의 변화에 맞춰서 나, 나만이 할 수 있는 뭔가를 계속적으로 준비하셔서 만들어 놓으신다라면 이제는 충분히 누구든 어, 교육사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음, 그러기 위해서 제가 이 영상을 찍은 거니까요. 어, 누구나 부담 없이 이 영상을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시간은 첫 번째 시간이에요. 그래서 지금 시간의 주제는 사교육 시장의 변화, 예, 교육 트렌드의 변화라는 주제입니다. 어, 교육시장을 이해하고 교육시장에 진입하기 위해서는 이 사교육시장을 이해해야 되고 교육의 트렌드를 좀 이해하셔야 되겠죠. 어, 이 교육의 가장 큰 변화가 딱 두 가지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인구절벽, 그러니까 아이들 수가 점점 더 줄어든다라는 거. 그래서 이 교육의 수요인 이 아이들의 숫자가 줄어든다라는 거. 그래서 웬만한 경쟁력을 갖지 않고서는 교육시장에서 살아남기가 힘들다.
그리고 수시로 바뀌는 교육정책, 이게 두 번째죠. 그래서 지금도 이공일오 개정 교육과정이 운영이 되면서 교과서가 계속 바뀌고 있습니다. 어, 이, 이러한 큰 틀을 이해하면서 제가 어, 이제 교육이 그러면 지금 현재 어떤 트렌드냐, 그리고 공교육이 어떤 정책을 쓰고 있느냐, 이 부분을 좀 말씀드리자면요. 첫 번째는요, 수시 중심의 입시 체제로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교육이 사교육 시장의 가장 큰 변화는 입시가 바뀌면 다 바뀌어요. 어, 그러니까 이게 굳이 유아, 초등 쪽도 영향력이 있다라는 거죠. 어, 그런데 지금은 입시가 뭐다? 수시 중심으로 바뀌고, 또 하나는 학생부 종합전형이 아주 중요한 키워드죠. 그래서 학종, 예, 학종 전성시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학생부 종합전형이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그리고 어, 학생부의 비교과 영역이 점점 확대되고 있다라는 거. 예, 그래서 지금 현재 운영되고 있는 교육과정은 이공일오 개정 교육과정인데요. 이, 이 교육과정의 가장 큰 변화가 바로 한 학기 한 권 책 읽기라든지 연극이 필수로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이런 것들이 놀라운 변화 중에 하나입니다. 음, 그리고 중학교 때 이제 어떻게 되죠? 예, 자유학기제가 의무화가 됐고 자유학년제로까지 넘어갑니다. 그러면서 이제 중학교도 지금 현재 초등학교는 시험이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일괄적으로 보는 지필평가에 대한 시험 체제가 아예 사라졌고, 중학교도 이렇게 자유학기제, 자유학년제가 도입이 되면서 아이들이 일제히 보는 그런 시험 체제, 중간고사, 기말고사가 사라졌다라는 게 사라져 가고 있고, 지금 현재 일 학년들은 시험을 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예, 교과서도 계속 바뀌는데, 초등학교 먼저 보시자면요. 초등학교는 원래 국어, 수학, 사회, 과학, 국수사과는 예, 일괄적으로 전국이 다 똑같은 국정교과서입니다. 그런데 이 교과서가 또 어떻게 바뀐대요? 예, 다 이제 국어 빼놓고는 검정교과서로 바뀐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교과서는 계속 바뀌면서 이제 전자교과서화도 되고요. 그리고 아주 먼 미래에는 교과서가 사라질 거예요. 그래서 학습 목표만 주어지면 그거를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아이들이 스스로 공부를 해서 학교에서 그런 걸로 가지고 토론하고 이러한 변화가 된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현재는 아직은 교과서가 있고요. 그다음에 중학교, 고등학교는 물론 다 검정 교과서입니다. 그런데 모든 공부의 핵심은 뭐죠? 바로 이 교과서입니다. 그래서 교과서 공부를 굉장히 중요시 생각하셔야만 어, 그러니까 모든 게 진행하는데 수월해져요. 그래서 예전에는 지금 보통 기존의 학원들이 어떻게 해요? 교과서와 상관없이 자기네들이 운영하고 있는 교재 진도를 나갑니다. 근데 이거 굉장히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는 시험이 중요했잖아요. 중간고사, 기말고사. 그러다 보니 시험을 많이, 시험 문제를 많이 풀어보는 게 문제 유형을 많이 익히고 그런 게 중요했지만 지금 현재 교육의 트렌드의 가장 큰 변화 중에 하나가 수업 방식이 바뀌었고 평가 방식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제 수업 방식 같은 경우는 예, 어떻게 토론 수업이라든지 모둠, 협력 수업 이렇게 수업이 다양하게 수업 방식이 바뀌었어요. 뭐 거꾸로 수업 이런 것도 막 도입이 되고요. 어, 그래서 플립 러닝 뭐 이런 식의 수업 방식이 다양해져요. 프로젝트 방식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도입이 됐습니다. 그리고 평가 방식도 중간고사, 기말고사가 사라졌다라고 해요. 그래서 시험이 없어진 게 아니라 시험 평가가, 아니, 시험의 평가 방법이 달라진 거죠. 그래서 예, 시험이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뭐 관찰평가라든지 수행평가, 그 다음에 서술형 평가, 그 다음에 학업 성취평가제 이런 식으로 해서 평가 방법이 워낙 다양해졌다. 그래서 우리 때처럼 중간고사, 기말고사 때만 딱 공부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항상 공부를 하고 있어야 되고 시험이, 시험에 늘 노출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수행평가는 이 과정 중심의 평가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학교에 있는 시간이 다 어떻게 개념을 잡으시면 되냐? 공부, 그러니까 평가를 하고 있는 시간들이다라고 보셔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원이나 이런 사교육에서 공부방에서 무엇을 준비해 줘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이 많이 변화가 됐고 변화가 되지 않으면 생존하기가 힘들다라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을 때 굉장히 어 이거 뭐지? 그럼 내가 이거 하기 쉽지 않지 않나라는 걱정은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제대로 알고 있어야만 제대로 대비할 수 있고 그 안에서 누군가는 성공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다 성공했으면 하는 게 저의 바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상도 찍는 거니까요. 그래서 지금 시간은 제가 교육의 변화, 사교육 시장의 변화 이런 부분들을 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이해를 하셔서 좀 시간이 좀 되신다면 이공일오 개정교육과정 이런 거를 좀 한번 좀 이렇게 잘 보시면 도움이 좀 되실 거예요. 그래서 학교 교육을, 공교육을 이해하지 않고서는 사교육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다. 이게 <laughs> 지금의 가장 큰 키워드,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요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간은 첫 번째 시간이라서 약간, 약간의 겁을 준 것 같은 느낌도 들지만 제대로 이해하셔야 돼요. 교육이 지금 어떻게 바뀌었고 패러다임이 바뀌었고요. 그다음에 지금 현재 사교육 시장이 어떤지를 좀 이해하셔야만 그 다음으로 우리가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가 이제 알려, 그러니까 알아질 수 있다라는 거. 네, 지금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할 거고요. 네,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